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정통신학에 대해서 한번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저는 이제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인데, 신학에서 진의를 구분하는 것이 있고요, 평가를 하는 것이 있고 그렇습니다. 진의와 평가는 약간 다르죠. 근데 진의를 구분할 수 없지 우리는 평가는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가를 하기 위해서는 스탠드가 있어야 되는데 A와 B를 나눠야 되는데요. 이 정확한 A의 점이 정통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통이 무엇인지 알아야 신학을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공부하는 과정에서 정통신학에 여러 가지 규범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정통신학이라는 것을 한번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우리들이 신학할 때 좀 편하겠다, 이러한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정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기본적으로 381년을 말합니다. 우리는 325년 니케아 회의가 있는데요. 이 두 개에 묶어져 있어서 저는 이제 이 회의하고 이 신경하고 이 신경이 다르다는 것을 저는 이제 계속 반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니케아 신경 하면 325년 이제 문서를 생각해야 되는데, 325년 니케아 신경을 하면서 381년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쓰는 경우가 의외로 많이 있고요. 이제 이것은 칼 발트가 이제 니케아 이렇게 이러한 말을 썼어요. 그러면서 이제 이 뒷자가 빠지면서 희한하게 이 니케아로 381년 문서가 이렇게 가게 되는데, 이 두 개는 이렇게 원래 묶어져 있긴 합니다. 그러나 문서 내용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정확하게 구분을 해야 되고, 이 콘스탄티노폴리스 신경을 니케아 신경으로 말하는 것은 적당하지 않죠. 왜냐하면 문서 내용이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통을 381년 문서를 정통이라고 합니다. 두 개는 똑같은 공회라고 하지만 381년을 이제 최종 권위라고 생각을 하죠. 그래서 우리들이 신학할 때는 325년이 아니라 381년 신경으로, 신조로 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제 신경을 이제 심볼이라고도 하고 크리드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제 신조라고도 번역도 하고 신경이라고 번역도 하고 그러죠. 그래서 이것을 이제 정통신학이 하는데요. 우리가 말했듯이 325년, 381년 이렇게. 근데 뒤로 이제 431년, 451년이 또 나옵니다. 그래서 뒤에 연도는 제가 외우지 못하는데 여기에 이제 세 개의 공회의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7대 공회의. 이것을 어떻게 이해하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우리 기독교를 이해하는 방식이 발생됩니다. 이게 워터 초크라는 것이어서 손으로 안 지워지는 것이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 먼저 정통이라는 것을 이렇게 구분합니다. 세 가지 섹션이 있더라고요. 여러분은 정통신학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381년을 정통신학이라고 규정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451년 이 네 개를 정통신학이라고 규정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이 7개를 정통신학이라고 규정하는 집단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정통 개념이 우리 기독교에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 기독교를 이해하는데 약간 난점이죠. 그래서 기독교를 이해할 때 이것을 몇 개로 이해할 것이냐 생각을 해야 되고, 또 하나 재밌는 것은 아타나시우스 신경이라는 겁니다. 퀴쿰케라고도 합니다.
이것이 재밌는 이유는 이것을 정통 가르침으로 받을 거냐 이러한 거죠. 근데 이것을 정통 가르침으로 저는 받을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아타나시우스 신경은 저자가 누군지를 모르거든요. 그래서 분명히 아타나시우스가 만든 건 아닙니다. 누가 만든지를 모르는 문서예요. 이것을 교회가 정식 문서로 채택할 것인가? 이건 상당히 고민을 <laughs> 해야 될까요? 고민할 필요가 없습니다. 누가 쓴 문서인지 모르면 교회는 그것을 채택하지 않아야 하거든요. 근데 성경에 저자를 모르는 서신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성경에는 저자를 모르는 서신이 있습니다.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계시 문서이기 때문에 계시로 수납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저자와 관계가 없어요. 왜냐하면 원저자이신 하나님의 말씀이 정확하기 때문에. 그러나 역사 문서에서는요, 저자가 없을 때는요, 그 저자의 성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아주 그걸 택하면 안 된다고 봅니다. 아타나시우스 신경을 우리 교회, 개혁교회에서 정식 문서로 채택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건 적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이 하나의 정통신앙을 이해하는데 하나의 중요한 패턴이에요. 그래서 저는 아타나시우스 신경은 정통에 끼워 넣지 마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사도신경도 가끔 넣는 분도 있죠. 사도신경은 325년 이전에 존재했던 그러한 교회의 문서죠. 그렇기 때문에 사도신경은 우리의 자연적인 문서, 본래 교회의 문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도 이제 법적 문서로서는 법이다 하면은 381년 문서가 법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동방교회를 정통교회라고 하겠죠. 동방교회는 사도신경을 고백하지 않으니까요. 우리 교회는 사도신경을 하고 있죠. 동방교회는 이 문서를 이걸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죠. 그래서 381년 문서가 된다. 이렇게 해서 이 두 개의 문서를 하고 이제 4대 문서를, 기독교 4대 문서 하면 381년, 451년 이렇게 해서 이제 4대 문서로 주장을 한 사람들이 이렇게 정통 개념을 가진 사람들이 의외로 있죠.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두 개의 문서가 정통 신학을 규정할 때는 상당히 온전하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이고요. 이것은 제가 쓴 글에는 이건 아예 논의를 안 시켰어요.
이 세 가지 381년 이 네 개의 공의회의 일곱 개의 공의회를 갖는 정통신학에 대해서 한번 이해를 하시라, 이렇게 제가 제언을 드려요. 먼저 381년을 기독교 정통신학으로 인정하는 그룹들이 있더라고요. 제가 확인한 것은 이스라엘에 있는 이제 기독교 대학이었어요. 이스라엘 히브리 대학인가 <laughs> 예루살렘 대학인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 대학교의 강령에 우리는 381년 신조를 정통으로 기본 신조로 한다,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하면 381년에 기독교 정통이 생겼기 때문에 이제 기독교 정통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봤을 때는 어떤 문제점이 있겠습니까? 이 두 개의 형성됐던 가치에 대해서 381년은 포용하고 있다고 봐야 되죠. 근데 여기에서는 기독론 이단이 발생했거든요. 두 가지 이단이 발생했는데 첫 번째는 네스토리안주의와 두 번째는 유티케스주의라는 단성론이 발생했어요. 그래서 이 381년 규약에 근거하면 네스토리우스주의와 유티케스주의를 포용하는 기독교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381년 규약으로 하면 네스토리우스와 유스티케스 단성론자는 이단이 아니게 돼요. 그것이 이제 정통의 기본적인 컨셉입니다. 그래서 그 381년을 표준문서로 하겠다, 정통을 하겠다 하는 사람들은 양성론, 네스토리안주의와 단성론, 유티케스주의를 이단으로 보지 않겠다, 이러한 선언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에서는 그것이 좀 가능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의 그 영지들의 다수가 단성론자들의 교회, 영토가 많거든요. 우리 개혁파 교회는 한 곳도 거의 영토가 없어요. 거의 대부분이 아르메니안 정교회, 단성론자들의 땅들이 많고 콥틱 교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성지 연구를 위해서는 381년을 정통교회로 삼아야 이 아르메니안 주의들하고 잘 소통할 수 있겠다 하는 그러한 생각이었습니다. 제 생각이. 그래서 그 학교에서는 381년을 정통으로 세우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는 칼빈에 의해서 루터나 칼빈은 이 451년까지를 정통 신앙으로 수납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성상 숭배가 있거든요.
성상 숭배가 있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는 거부를 했죠. 우리 개혁파는 철저하게 거부를 했기 때문에 예배당 내에 성화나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철폐시켜버리는 개혁을 단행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당 안에 어떠한 것이 없는 이유는 이 결정을 수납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들은 이 4대 공회의만 믿고 이것을 수납하지 않기 때문에 예배당 안에 무엇이든지 놓지 않고 또 <laughs> 십자가 조형물까지 다 떼버리는 그러한 과격한 결정까지 하는 것이 우리 개혁파들의 특징이죠. 그래서 이 항목을 인정하는 그 교회는 안에다가 성화나 조형물들을 구비시켜 놓죠. 천주교는 천주교, 그다음에 동방정교회, 그리고 성공회, 이런 분들은 여기까지 인정하기 때문에 이제 안에다가 조형물들을 놓는 것을 전혀 문제롭게 생각하지 않죠. 왜냐하면 교회가 결정한 거지 않습니까? 우리는 교회가 결정했다 할지라도 성경에 위배되었을 때는 그 가르침을 취하지 않겠다. 이러한 묘한 발상을 하는 것이 우리 개혁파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당 안에 성상을 놓지 않아요. 그래서 세 개의 정통 개념이 있다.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기까지 하면 이제 네 가지가 되겠죠. 아타나시우스와 사도신경 381년, 451년을 정통교회로 보겠다. 이것은 문제가 있다고 그랬죠. 이것은 공교회에서 결정하지 않는 저자 미상의 문서이기 때문에 이것을 정통으로 받아들였을 때는 상당히 넓은 그러한 판단 기준을, 평가 기준을 갖기 때문에 너무나 많은 포용성을 가져버려요. 그래서 상당히 위험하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이 세 가지 경우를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것은 이제 계시 이해의 차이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 첫 번째와 세 번째 경우에는 계시가 지금도 가능한 수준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계시와 교회의 결정이 동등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교회와 전통이, 교회와 성경이 같다, 이러한 말씀 가끔 들어보셨죠?
이 결정이 절대적인 결정이기 때문에 그 뒤에 있는 많은 교회의 결정들도 절대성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천주교의 마지막에 절대성은 어디까지 왔습니까? 교황 무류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교황 무류라는 것은 항상 교황이 무류하다는 게 아니고 어떠한 가르침에 대해서 교황이 선언을 했을 때 그것을 교회가 받아들였을 때 한 사람의 내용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무류하게 받는다. 절대적으로 받겠다. 이러한 것이 교황 무류설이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옛날에 교황이 이렇게 뿌리쳤다. 아, 이거 어떻게 무류하신 분 뿌리쳐서 저건 죄가 없는가? 그건 excuse할 약간 해프닝이죠. 그러나 교황이 어느 것을 교서를 내렸는데 아, 이 교서는 교회가 받겠다 선언하면 그 교황 한 사람의 가르침을 교회 전체의 가르침, 절대 가르침으로 수용하겠다고 하는 것이 교황 무류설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한 사람의 교황이 성경과 동등한 권위를 발현시킬 수 있다는 것이 교황 무류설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laughs> 위험한 발상이죠. 그러나 우리는 451년 이 주장을 하는 사람들은 계시의 종결성을 믿거든요. 성경 66권으로 계시의 종결성을 믿는 사람들이 이 정통 두 번째 케이스에 있는 정통 이해를 갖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정통이라고 하는 것을 잘 기억을 해 주셔야 하고, 나는 정통신앙을 갖고 있는데 이 정통신앙의 그 규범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그 다음 단계의 신학을 세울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정통신학은 5세기에 형성됐다고 봐야 되잖아요. 그럼 우리는 16세기 개혁신학에 있는데요. Reformed 신학을 우리는 정통신학과 개혁신학을 어떻게 볼 것이냐 했을 때, 우리는 Reformed를 정통신학과 연결했을 때는 이때는 회복신학이라고 말을 합니다. 이때 회복신학은 무엇을 회복했겠어요? 정통신학을 회복한 겁니다. 다른 걸 회복한 게 아니라 정통신학을 회복한 것이 개혁신학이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제 우리 개혁신학이라 했을 때는 어떠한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는 개혁신학이 아니고 이 계속 이어지는 회의로 교회를 부패시킨 것에 대해서 계속 반성을 했고, 그 결과 여기까지만 우리가 정통 가르침으로 취합해야 한다, 이렇게 인정하면서 형성된 신학이 우리 개혁신학이라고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개혁신학입니다, 정통신학입니다, 이렇게 말했을 때 여기까지만 갑니다. <laughs> 이렇게 보죠. 근데 7대 공회의니까 7가지를 모두 다 취합해야만이 정통신학이라고 말을 해야 하죠. 왜냐하면 7개의 회의가 유일한 에큐메니칼 회의니까요. 그러나 이 세 개의 에큐메니칼 회의는 우리가 바른 교회의 결정으로 취합하지는 않죠. 그 이해를 한번 깊이 해본다면 우리가 정통신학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통신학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시를 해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16세기 Reformed 신학이고 우리는 지금 21세기에 와 있죠. 그래서 21세기에서 쭉 이러한 신학의 맥락을 유지하려고 하는 것이 우리 개혁신학의 산물이죠. 그러면 이때 325년에 회의 내용 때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냐, 참 하나님이시냐, 아니면 유사한 하나님이시냐, 이러한 걸로 토론을 했을 때 참 하나님이라고 결정을 내렸거든요. 그때 참 하나님의 결정을 내리는 이유가 뭐였냐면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 300년 동안 모셔왔던 그러한 교회의 역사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300년이 지난 뒤에 그것을 바꿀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심각하게 고민을 했고 결국 아버지와 아들이 한 실체다, 이렇게 결정하게 된 것이 325년 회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21세기 교회, 16세기 교회, 여기는 5세기 교회, 다시 가면 1세기 예루살렘까지 가도록 하는 것이, 이렇게 하는 것이 뭐겠어요? 역사적 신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역사적 개혁주의라고 하는 것은 곧 이 신앙의 트랙을 유지를 하는 것이 역사적 신앙이에요. 우리 신학을 할 때는 이 역사적 신앙의 트랙을 연구한 것이 신학이고요. 계시를 연구한다는 것은 성경 본문을 계속 연구한다는 것이 성경을 연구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는 것과 이 역사적 신학을 연구한다는 것에 차이점이 없다고 밝히신 분이 칼빈이거든요. 우리는 그러한 믿음의 선배의 후진으로서 우리들도 성경 본문과 역사적 신앙의 차이가 없음을 끊임없이 증거하고 교회가 한 교회다. 이렇게 했을 때는 이 교회도 우리 교회거든요. 여기 교회도 우리 교회고, 여기 교회도 우리 교회고, 여기 교회도 우리 교회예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교회에 우리라고 하는 카테고리를 알 수 있는 것이 역사적 신앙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정통 신앙을 알게 되면 개혁 신학이 무엇인 줄 알 수 있고, 내가 무엇인 줄 알 수 있고, 1세기 교회가 무엇인 줄 알 수 있는 쭉 이렇게 여러 개의 그 단계들을 완전 통일해서 볼 수 있는 이러한 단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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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계를 쭉 하면 정확하게 포인트가 보이겠죠. 그러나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에서 본다면 안 보일 거 아닙니까? 그러나 이것을 일치시켜서 쭉 본다면 이렇게 과거를 볼 수 있는 중요한 분기점이 이 정통신학이라고 하는 그러한 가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통신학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가짐으로써 기독교를 구원 얻는 신앙을 이룰 수 있는 중요한 계기를 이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통신학이란 무엇인가 했을 때 7대 공회의에 대해서 553년, 680년, 787년 이 7대 공회에 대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이 에큐메니칼 회의다. 에큐메니칼 회의는 황제가 주선하는 회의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회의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역사 이해 훈련을 한다면 좀 더 정확하게 신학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러한 소양이 생길 것이라 생각해서 정통신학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간략하게 제시를 해 보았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내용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